이사야 칠 장 십사 절과 팔 장 팔 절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과 팔 장 팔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팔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흘러 유다에 돌아와서 창이라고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요 그의 펴는 날개가 내 땅에 편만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제목은 임마누엘 역사와 축복. 임마누엘 역사와 축복. 기독교의 역사는 임마누엘로 시작하는 알파적인 역사와 임마누엘로 맞춰지는 오메가적인 역사가 있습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 삶 속에 임마누엘 날개를 활짝 펴서 덮어주시는 은혜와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첫째, 임마누엘 초림주 시작하는 역사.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임마누엘 역사는 그 중심에 예수님이 항상 계셔야 합니다. 시작하는 임마누엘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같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이 임마누엘은 시작은 예수님의 탄생입니다. 구약에서는 아들을 낳으리니 임마누엘이라고 하셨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이십일 절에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니라. 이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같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 외에는 구원할 자가 없다고 말씀하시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고서는 아버지 앞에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같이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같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독생자 유일하신 예수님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서는 다윗의 뿌리, 다윗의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입니다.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다윗 뿌리, 다윗 자손 되시고, 이 말씀은 다윗 뿌리는 말씀으로 다윗보다 먼저 인성으로 계셨던 예수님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다윗 계통으로 나신 다윗 자손 인성 예수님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는 나 예수는 다윗의 뿌리요 다윗의 자손이니 광명한 곧 상명한 새벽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겸하여 오신 분을 오셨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가지셨고 우리는 영성과 인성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셨고 우리는 말씀을 우리 몸에 이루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이유는 수천 년을 걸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이스라엘 민족이 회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선지자를 보낼 때마다 잡아 죽였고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를 통하여 말라기 일 장에 제단이 부패하고 제사장이 부패하고 백성이 부패하여 사 장에 가서 부패한 제단과 제사장과 백성을 심판하시고 그리스도 나라를 이 땅 위에 이룬다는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을 끝으로 수백 년 동안 히브리 민족에게는 선지자들이 없었습니다.
수백 년이 흐른 어느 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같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임마누엘이라 하라. 이 말씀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서 사 절에도 베들레헴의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를 네게서 내게로 나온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는 근본은 상고의 태초이니라. 이 예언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같이 성취되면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그 당시는 범죄하면은 번제물을 소나 양으로 드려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번제물을 가지고 범죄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좋은 것을 드려야 하는데 눈 멀고 꽁직 빠지고 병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으므로 속죄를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자녀들도 속죄 받지 못한 것은 번제물을 가지고 범죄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제사는 오늘날 우리의 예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신 것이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같이 염소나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어린 양 예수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죄에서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받고 영원 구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승천이 임마누엘 초림주의 역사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 임마누엘 재림주에 마치는 역사. 이사야 팔 장 팔 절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창이라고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의 펴는 날개가 내 땅에 편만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임마누엘이여 그의 펴는 날개가 내 땅에 편만하리라. 임마누엘 날개를 활짝 펴서 우리 사는 이 땅을 덮어주시는 역사가 재림주 임마누엘 역사입니다. 그 날개를 펴시면 인류가 범죄하여 잃어버린 에덴이 회복되어지는 축복입니다. 초림의 주가 오신 목적은 십자가를 지고 인류를 죄 가운데 구원하실 목적이라면, 재림의 주가 오시는 목적은 임마누엘 날개를 활짝 펴서 이 땅을 편만하게 하시는데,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같이 그리스도 나라 천년왕국을 이 땅에 이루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천년왕국, 무천년설을 주장하지만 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천년이라는 단어가 여섯 번 나옵니다. 천년 동안, 천년이 차기까지, 천년이 참에, 천년이 차도록 이렇게 여섯 번이나 나오는데도 천년왕국이 없다고 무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 성경이 보이지 않아서 이사야 이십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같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은 영혼 구원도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작은 일 번 임마누엘 공중재림 주의 역사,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찾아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호랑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우리는 재림의 주님이 오실 때 보좌에서 공중으로 오시는 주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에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리고 하신 말씀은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산다는 말씀은 순교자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순교자는 부활체로 우리도 변화하리라 한 것은 입맞은 종들이 시체가 살아나서 변화체가 되어서 계시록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같이 이리로 올라오라는 소리를 듣고 생기받아 공중으로 끌어올려 주님과 함께 그때부터는 항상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초림의 주님이 오실 때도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같이 미가서 오 장 이 절에서 사 절 같이 예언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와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회개를 외쳤던 것 같이 재림의 주님이 오실 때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 같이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고 외치는 종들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사명이 있는 종을 사명자라고 합니다.
이런 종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어 들릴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작은 책 계시록, 계시록 십 장 팔 절에서 십 절 같이 꿀같이 먹고 에스겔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같이 배에 창자에 아구까지 채워서 이런 종들에게 입에는 말씀을 주셔서 학자의 혀같이 만드시고 마음에는 새겨지고 머리에는 입력되게 만든다고 하십니다. 이런 종들이 계시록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같이 입맞은 종 십사만 사천인입니다. 이들이 다시 예언할 때 계시록 칠 장 십사 절 같이 능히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무리들이 계시록 십이 장 육 절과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예배처에 인도하고 나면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온 짐승에게 죽임을 받아서 삼 일 반 동안 시체가 되었다가 계시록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같이 생기받아 순교자와 임마누엘 공중 재림하는 역사입니다. 두 번째는 임마누엘 지상 강림 역사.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 이름 쓴 것이 있도다. 아멘. 초림의 주님이 오실 때도 보좌에서 공중으로 계시다가 동정녀 모태를 통해서 나셨듯이 재림도 공중에서 계시록 십사 장 일 절 같이 어린 양 예수님이 시온산에 하나님의 입맞은 종 십사만 사천과 데살로니가 전서 십사 장 순교자 자는 자들도 함께 데리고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선지자들의 지상 강림에 대한 예언이 있습니다. 이사야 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에는 여호와께서 애굽에 빠른 구름을 타고 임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이사야 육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는 내가 노함을 인하여 무리를 짓밟았고 분함을 인하여 짓밟아 선혈이 내 옷에 튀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에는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의 생각 밖에 두려운 일을 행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이사야 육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는 여호와께 살육당할 자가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다니엘 스가랴 십사 장 삼 절에서 오 절에는 모든 거룩한 자가 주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다니엘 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사십오 절에는 철과 진흙을 발로 쳐서 부서뜨리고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박국 삼 장 삼 절에서 십 절에는 그가 서신즉 심판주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고 그가 보신즉 열국이 전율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지상에 오신 이유가 있습니다. 공중의 주님이 재림과 동시에 유브라데 전쟁이 일어나면 지구 사람 삼분의 일이 죽고 그 나머지는 계시록 십삼 장 수정통치 시대에 들어가서 우상에게 절하고 이마와 오른손에 짐승표 육육육을 받은 자들이 받은 자들을 계시록 십육 장 같이 심판하시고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같이 천년왕국 그리스도 나라를 이 땅에 이루시려고 오십니다. 작은 세 번째, 임마누엘 심판주의 역사, 다니엘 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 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또 왕이 보신즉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뜨인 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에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때에 철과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아멘. 다니엘 선지자는 심판주 예수님을 뜨인 돌로 보았습니다. 금 신상의 발등을 찍어 가루가 되어 바람에 간 곳이 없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가 가득하다는 말씀은 뜨인 돌 대신 심판주 예수님이 우상을 쳐서 가루가 됐다는 것은 이 세상을 심판하고 천년왕국 그리스도 나라를 이룬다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일 장 칠 절에 서론적인 계시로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말씀하셨고, 계시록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에는 목록적인 계시로 산아 바위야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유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에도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셨고 에스겔 삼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도 심판을 하시는데 모든 사람을 다 죽여서 새 밥을 만든다는 그 예언이 계시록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이십일 절에 가서 예수님의 입의 검으로 다 죽여서 새 밥을 만든다는 말씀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스바냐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과 십팔 절에는 진노의 날, 분노의 날, 은과 금이 구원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시고 공중의 새, 바다의 어족, 땅의 짐승, 사람까지 멸절하시는 심판이 계시록 십육 장 같이 진노의 일곱 대접을 하나하나 일곱 번 쏟으시면서 살아있는 자를 심판한다 하여 산자의 심판이라고 합니다. 작은 사본 임마누엘 천년왕국 이루시는 역사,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을 함께 찾아서 읽겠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산자의 심판이 끝이 나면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같이 천년왕국 그리스도 나라가 이루어지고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 같이 장차 한 왕이 의로 통치하는 나라, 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같이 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 같이 예수님은 만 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계시록 이십 장 구 절같이 사랑하시는 성에는 예수님과 순교자 입맞은 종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왕권을 가지고 천년을 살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신 말씀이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성화체가 되어서 거룩할 몸으로 천년을 살게 됩니다. 백성들로 들어간 자들은 다시 예언할 때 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같이 나와서 예비처를 거쳐서 보호처에 있다가 사랑하시는 성 성도들의 진에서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사 절 같이 죄 사함을 받은 자들은 병들었노라 하지 않는 축복을 받고 자녀도 생산하고 포도원도 재배하면서 천년을 살게 됩니다. 이것이 임마누엘 마치는 역사입니다. 결론은 시작하는 임마누엘 은혜로 이천 년 동안 받아왔다면은 이제는 마치는 임마누엘 역사 축복을 우리 모두 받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물질 하나님 드렸습니다. 제목 제목마다 여호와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일천 번째도 일천 번째가 끝나기 전에 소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 물질로 드린 승끌마다 물질의 풍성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임마누엘로 초림의 주 은혜 속에 살았다면 이제는 맞춰지는 임마누엘 역사 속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복음의 심장이 계속해서 뛰게 하시고 복음의 전국화 세계화를 이루는 소용돌이 속에 우리 모두 함께 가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성탄절을 조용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맞이하게 하시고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가 되게 하시고 이제 우리의 삶 속에 임마누엘 재림주의 역사 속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는 신앙 고백이 날마다 저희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주의 은혜가 풍성한 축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